여기에서 나이가 많은 심의두입니다. 안녕하세요. 먼저 우리 청송 심씨들 이런 자리를 마련하기 위해서 애써주신 회장님께 박수 한번 쳐주세요. 예. 그리고 우리 대동회 회장인 신대평 회장님 정말 먼 길에 왔습니다. 한번 박수 한번 쳐주세요. 우리 청송 심씨를 보다 친절하게, 보다 비약적으로 발전하기 위해서 정말 열정이 대단하십니다. 제 강의는 지금부터 제가 52년 동안 한글을 세계어로 만들려고 싸운 이야기를 잠깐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8살 때 어떤 얘기를 들었냐, 서당에서 1943년 해방되기 2년 전 어떤 얘기를 들었냐, 노인들이 또 서당 선생님이 우리는 지금 먹을 것이 없어서 산에 가서 들에 가서 쑥을 먹고, 쑥이 없어갖고 칡을 캐먹고, 칡이 없어갖고 소나무를 벗겨내고 그 암컷은 벼다가 이렇게 저구통에 쪄서 이것을 밥이라고 콩고물을 조금 넣어갖고 먹고 살던 그런 그야말로 초근묵비의 시대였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우리가 가난해도 멀지 않아서 반드시 전 세계 사람들이 우리 한국에 조공을 바친 날이 온다. 이 말 한마디 듣고 아무 희망이 없던 그때에 이게 무엇일까? 이게 무엇일까? 이것을 제가 20년 동안 연구했습니다. 연구했는데 제가 화산중학교를 설립하고 전주시에 책을 사러 갔어요. 학생들 책을 사러 가는데 버스 안에서 우연히 미국 사람을 만났어요. 그 미국 사람을 만났는데 그게 뭐냐? 평화봉사단 피스코요. 피스코. 돈 틸치시라는 사람을 만났어요. 만나갖고 안녕하십니까? 제가 인사를 하니까 나보다 더 크게 예! 안녕하십니까? 하면서 이렇게 대답을 해요. 그래서 깜짝 놀라고서 곁에 바짝 가서 우리 한글을 몇 년 배웠습니까? 이렇게 질문하니까 우리 한국에 오기 위해서 미국에서 2년 배웠습니다. 이렇게 대답해요. 그러면 한글이 쉽습니까? 영어가 쉽습니까? 딱 질문하니까 영어보다도 한글이 쉽다. 이렇게 대답하는 순간 바로 이것이 전 세계 사람들이 한국에 종을 바친 이 사업이다. 거기서 그냥 머리로 스쳐갖고 얼마나 기뻤는지 몰라요. 그래서 그 피스코를 제가 점심을 사면서 우리 학교 와서 영어 3시간만 가르쳐라. 그렇게 해갖고 3시간 가르치고 그 다음에 잘 데가 없어서 나하고 한 방에 자면서 나를 잠을 자는데 그때 제가 집이 없어갖고 동생 접방산에 사는 방 하나 갖고 사는 시대였어요. 그런데 어떻게 됐냐? 그분이 방 한 칸에서 잘라니까 어떤 일이 벌어졌냐? 맨 밑에 우리 내자가 자고, 그때 아들을 셋 낳았는데 셋이 자고, 그 다음에 내가 자고, 그 다음에 돈 디치씨가 자고, 그 위에는 무엇이 있냐? 고구마통, 뭐 절구통 이런 것이 있어요. 또 무엇이 있냐? 거기에는 나락 뭐 그런 것들이 있어갖고 이 방이 좁아서 전부 옆으로 잤어요. 자고 일어나니까 어깨가 아프다고 두드렸는데 나도 아프죠. 그런데 뭐라고 하냐? 자기가 3년 동안 이 한국에 나왔는데 많은 교장 선생님 집에서 잠도 자고 다 했는데 학교는 우리 학교가 잘 됐는데 이렇게 교장집이 가난한 것은 처음 봤다. 더군다나 방이 없어갖고 이렇게 이런 처음 봤다. 나를 도와준다는 거예요. 그래서 절대 다 도와주지 말라. 나는 어떻게든지 뚫고 나가서 살 판이니까 우리 학교에 강당이 없다. 강당 하나만 지켜달라. 그래서 그 강당을 지키기 위해서 그 피스코가 제 주민등록을 달라고 했더니 다 받아가지고서 미국 가는 수속 절차를 전부 마쳤어요. 69년도에 한국에서 미국 가는 비행기가 없어요. 일본을 갔다 와서 일본 도쿄에서 다시 가는 판이요. 그때 그런 속에서 나를 데리고 미국을 갔어요. 가서 오하이오주에 있는 우드버즈 학교, 뉴욕 리퍼블 스쿨 이런 학교에 와서 자매 결연을 맺고 그 미국의 뉴욕에 있는 그 학교 학생들 강당에서 통역 강연을 했습니다. 30분 동안 통역 강연을 하는데 학생들이 울고 웃고 해요. 왜? 내가 어렸을 때 너무나 가난해서 이게 아버지가 운동화를 사주면 딱 2주만 되면은 운동화가 빵꾸가 나왔고 이걸 사달라고 하면 부모님이 밥도 굶는데 무슨 학교 가지 마라. 이렇게 하니까 학교 갈 욕심으로 그냥 끌고 다니면 두구멍에서 피가 나고 이런 그 애절한 중학교 시절이 있기 때문에 내가 중학교를 설립했다 하면서 얘기를 쭉 하니까 학생들이 울어가면서 봉사활동을 해서 화산지기를 덮었다. 이렇게 해서 두 개의 학교에서 2,500달러를 갖다가서 보태서 저희 학교 강당을 지었습니다. 박수 한번 쳐야 돼요. 네. 그리고 나서 어떤 일이 있었냐. 미국에 가니까 미국 교장들, 학자들이 6명이 저녁밥을 먹고 나서 한글이 좋냐, 영어가 좋냐, 이것을 토론을 하자는 거예요. 그런데 6분이 10분씩 전부 주고 나도 마지막 10분을 준다는 거예요. 그래서 토론을 했는데 내가 영어를 못하니까 그 피스코가 다 통역을 해주는 거예요. 그런데 어떤 일이 있었냐. 미국 사람이 영어는 뭐 소문자, 대문자 뭐 네 가지가 있어서 좋다. 그게 장점이다. 또는 그 명사를 쓸 때, 고유명사 할 때는 대문자로 쓴다. 뭐 저치다. 그거 갖고 장점이라는 거예요. 제가 다 6명이 10분씩 하니까 120분이 걸려요. 그래서 하도 지루해서 나는 5분만 하겠다. 5분 동안 했어요. 뭘 했냐. 우리 한글은 아면 아, H, 아자를 써갖고 아면 아, 어면 어, 딱딱 떨어져서 끝난다. 앞으로 스피드 시대가 돼가는데 A자를 써놓고 A, 어, 아, 어, 오, 네 가지 이상 발음하는데 우리 또 필기체에서 네 가지, 필기체, 활자체, 소문자, 대문자 네 가지가 있는데 다 합치면 8배가 늦다. 우리 한글보다 8배가 늦는데 어떻게 8배가 빠른 한글을 따라오겠냐. 내가 절대 예언가가 아니다. 내가 봤을 때, 세상을 봤을 때 앞으로 40년 내지 50년만 가면은 한글이 반드시 세계화가 된다. 이렇게 강의를 하니까 그 사람들이 전부 박수를 쳐요. 이건 틀림없다.
그리고서 이제 그 다음날 한인들을 만났어요. 만났는데 한글을 어떻게 가르쳐야 더 빠를 것이냐, 그걸 나한테 질문해요. 질문했을 때 제가 뭐라고 했냐. 한글을 절대로 기역, 니은, 가, 니은, 디귿 이렇게 가르치지 마라. 가나다를 이렇게 가르치지 마라. 첫 번째 가르칠 때 뭘 가르치냐. 산, 토끼, 토끼야 써놓고, 산, 토끼, 토끼야 써놓고 의미 부여를 먼저 해라. 산토끼가 무엇이라는 걸 의미 부여를 먼저 하고, 그 다음에 손짓 발짓 다 하면서 산, 토끼, 토끼야 이렇게 하면서 힘차게 가르치라. 노래 3개 내지 4개만 가르치면 한글은 다 터득한다. 그런 다음에 기역, 니은, 가나다, 니은 가르치라. 이렇게 해서 제가 한인들한테 설득했더니 한인들이 그렇게 가르쳤어요. 가르치기 시작하니까 한글 학원이 그때부터 생겨갖고 기왕에 한글이 세계가 될 바에는 일찍 배우자. 그래서 뉴욕에 학원이 그렇게 많이 시작했고, 제가 2016년도, 17년도 뉴욕 가서는 한글에 가서는 제가 한인들 대표하고 제2차 한글이 세계가 된다는 걸 선포식을 하고, 그 다음에 미국 시장, 그 다음에 교육감 전부 만나갖고 스페인어, 일본어, 중국어 다 제끼고 한글을 제2 외국어로 만들어놓고 왔습니다. 2018년도에. 그리고 제가 2069년도에 한 얘기가 문자 올림픽 대회에서 그대로 나왔습니다. 1차 런던에서 했는데 우리 한글이, 우리 심판은 우리 한국 사람 하나도 없어요. 없는데도 한글이 전 세계에서 문자 중에서 제일 앞서간다는 평판을 했고 1등 했고, 그 다음에 그분들이 한글이 영어보다는 7배가 빠른다는 말을 처음 했어요. 저는 69년도에 8배가 빠른다고 했는데 이번 문자 올림픽 대회에서는 7배가 빠른다고 했어요. 그런데 이 핸드폰이 생겨갖고 지금은 10배, 20배 빠릅니다. 정말 우리 한글은 정말 세계의 문자지 우리 한국만 쓰는 문자가 아닙니다. 이것을 세계 언어 만들 때 대한민국은 반드시 1등 국가가 됩니다. 그러면 제가 한글 세계화 운동을 하는데 이 한글 세계화 운동이 뭐냐? 1번이 이 한글을 세계어로 해갖고 1등 국가를 만드는 것이고, 두 번째가 제가 스리랑카를 갔어요. 갔더니 교육부 장관을 만나려니까 굉장히 힘들었는데 그래도 내가 만났어요. 만났는데 7번을 얘기해갖고 스리랑카 교육부 장관이 제가 어떤 일이 있더라도 스리랑카의 초, 중, 고등학교 2000개 학교인데 2000개 학교를 한글을 다 가르쳤다. 이렇게 제 앞에서 막 해서 정말 모든 세계를 다 다녀보니까 장관 중에서 당시 세계에서 최고입니다. 왜 최고냐? 다른 나라 대통령 또는 교육부 장관한테 내가 물어보면 이 한글을 가르쳐야 한다고 이렇게 얘기하면은 거의 다 연구 검토했다 하는데 당신만큼은 바로 2000개 학교에 한글을 다 가르쳤다고 대답하니까 최고의 장관이다. 앞으로 대통령까지 하겠다. 그렇게 칭찬해 주니까 자기가 오늘 저녁을 낸다고 해서 저녁을 먹고, 저녁을 낸다니까 또 한국 대사들이 전부 몰려와서 자기들 낸다고 이렇게 해서 스리랑카를 제가 4번, 5번 갔다 왔는데 나중에 나한테 뭐라고 하냐, 5만 평을 나한테 줄 테니까 그 5만 평 위에 아파트도 짓고 한글 학교도 짓고, 그 다음에 스리랑카를 가니까 칠판이 없어요. 칠판이 없어갖고 이 세멘트 벽에다 파란 페인트를 칠하고 다녀요. 그래서 제가 칠판을 제일 좋은 걸 내가 100개를 마련해갖고 1억 정도 들여갖고 또 갖다 줬어요. 갖다 줬더니 정말 그냥 이런 분이 어디냐고 막 환영해요. 그러면서 다시 한국에 온다는 거예요. 온다는데 바로 날짜 딱 잡자. 그래서 날짜 잡았는데 그날 왔어요. 왔는데 어떤 일이 벌어졌냐. 일주일간 제가 3천만 원 개인 돈을 들여서 오시는 사람마다 12명이 왔어요. 이 스마트폰 삼성 거 제일 좋은 것을 100만 원씩 딱 사주고, 그 다음에 행사하는데 해서 1,000만 원 정도 들어가고, 그분 일주일 동안 작업먹고 일주일 1,000만 원이 되고 3천만 원 해서 했는데, 떠나면서 뭐라고 하냐, 소감 발표를 하라고 했더니 한국에 와보니까 한글이 쉽고 제일 우수하다고 해서 배워왔는데 한국에 영어 간판이 너무 많다. 이걸 보고 뭘 느꼈냐. 이 한국이 미국의 속국이냐. 나한테 이렇게 물어봐요. 얼마나 창피해요. 왜 우리말을 두고서 아파트 하나 졌으면 아파트를 아름다운 아파트, 행복한 아파트, 얼마나 이름이 좋아요. 이 우수한 우리 아름다운 문자를 두고서, 예, 알겠어요.
아름다운 문자를 두고서 왜 영어를 쓰냐 그 말이요. 영어를 쓰고 싶은 간판부터 우리 한글 앞에 써놓고 가로 쓰고서 영어를 쓰는 것이 순서지. 이 기림시에서 제가 기림시까지 가서 한글 세계운동을 했습니다. 그러면 기림시 사람들이 한국에 와요. 20명, 30명 와서 한국을 둘러보고 소감 발표를 하려면 어찌다 남한은 혼이 나가버리고 남한 민족은 혼이 나갔대요. 북한은 독재가 됐나 모르겠다고 하면서 돈이 있어 뭐냐, 혼이 나가는데 뭐냐. 이것이 둘째가 우리 한글 세계 운동에서 둘째가 간판부터 우리말을 쓰자 그런 뜻이요. 세 번째가 뭐냐, 우리는 조직을 해야 합니다. 조직하려면 힘이 없어요. 조직을 전국적으로 지금 제가 월 많아서 100만 명 목표로 조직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우리 심스를 많이 참석해 주기 부탁합니다. 네 번째가 뭐냐, 우리가 좋은 물건이 있다. 이걸 먹으면 장수할 수 있다. 그러면 그것을 정보화 시대이기 때문에 서로 공유해야 합니다. 자기가 좋다고 혼자 먹으면 절대 아닙니다. 공유하는 것이고, 다섯 번째가 우리가 교육을 참 중요시해갖고 앞으로는 전 세계 사람들이 한국에 와서 한글을 배우는 학교를 우리가 만들어야 합니다. 지금까지는 영어를 배우러 미국 갔지만 지금부터서는 외국 사람들이 한국을 배우러 오는 중고등학교를 만들려고 각 시도에 하나씩 전부 만들려고 제가 많은 운동, 많은 월 10,000원씩 그런 운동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이것이 성공되면 이낙연 총리가 나한테 1억을 준다, 1조를 준다 해서 1조. 1조 가지고 전 세계에 만들 계획입니다. 여러분, 장시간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 할 얘기가 너무 많은데 시간이 없어서 이 정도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